연못에
화원 본리동 문씨 세거지입니다. 연못 일로 가볼까 엄마?
연못에
가볼래? 이따 갈까?
가지 마자.
어?
가지 마자. 저로.
동상이 뭐 생겼고, 저쪽은요. 저쪽은 미나리밭 있습니다. 미나리밭. 인흥 3호점 이용해주세요.
요 전에는 저런 꽃이 없었는데 새로 따고 나무 피었구만.
점의 후손들입니다. 문익점.
니 혼자 갔다 온나 안 갈란다.
다리 아프나?
사람들
다리 아프나 엄마?
근데 안 갈란다. 전에 가봤는데 뭐 여기가 꽃나무 저거 예쁘다.
숨차나?
전에는 바다 이거 바다 이렇게 안 내리던데. 마스크 벗어가.
응?
마스크 벗어가.
벗어라. 됐다, 됐다, 됐다. 그래가 있어. 양반집. 오, 집이 좋지요, 그죠? 제 친구 중에도 한 명이 살아요. 문성철이라고. 친구 여기 한 명 옛날에 여기 살았는데, 거기 작은 아버지가 문희갑 전 시장님이었고, 멍멍이 포매인가? 오, 담이 높아. 제 키보다도 큽니다. 담이, 오, 산도 있고.
아, 너무 예쁘다. 꽃 안녕. 너무너무 예쁘네.
고기 비나?
어?
고기 비나?
고기는 쪼매난 고기.
고기 갖다 였겠지.
너무너무 예쁘다. 장미 아트.
야, 사나운 없다.
소나무도 멋있네. 소나무도 멋있다. 소나무 밑에 뭐 받쳐놨네. 그냥 혼자 서 있기는 조금 힘든가 봐. 받쳐놨네.
공정 왕의 친교.